자, 오늘 두 모녀가 나오셨는데 너무나 반갑습니다. 그 딸내미는 지금 원래 나이가 얼마입니까? 나이 물어봐도 되겠죠?
네.
네.
스물한 살이요.
아, 스물한 살. 아이고, 언니야, 대단하다. 니 완전히 애국 소녀네. 애국 청년도 아니고. 자, 그러면 어머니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저희 남양주에서 왔어요.
어, 안 들린다. 저, 저 유튜버님, 유튜버님, 예, 유튜버님, 유튜버님, 네, 요 십 분만, 십 분만 인터뷰할 테니까 소리 좀 딴 데 가가 하시면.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왜 나왔지?
어, 어, 오케이.
진짜로? 이거 취재 안 하겠지?
자, 저쪽 유튜브가, 어, 높이 드시면 돼요.
취재했어? 나간 거지? 네, 네.
저쪽 유튜브가 너무 시끄럽게 해서 또 일 분 지나갔습니다.
<laughs> 네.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네, 남양주에서 왔습니다.
예. 딸은 어떻게 설득해서 가, 데리고 나왔습니까?
아, 저희, 저희 딸을 설득한 건 아니고요.
네.
저희 딸도 유, 유, 예, 유튜브도 자주 보고 저번에 이제 조국 사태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분노했잖아요.
더 큰 소리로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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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면서 요번에 또 이제 조작 선거 때문에 같이 다 저희도 그 국민으로서 뜻을 보여줘야 된다.
예, 예, 예. 어.
이렇게 계속 넘어가면 안 된다.
그쵸, 그쵸.
그래서 여기 나오게 된 거예요.
조금 큰, 더 큰 소리로요. 어, 어. 좀 소리를 더 크게.
네, 마스크까지 써가지고 다.
음. 마스크가 채워가지고.
네.
어.
그러니까 저희 딸도 이제 전에 그 조국 사태 때 그 이번 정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실망을 했고, 또 이번에 그 총선을 하면서 그, 그 진짜 저희가 찍은 후보가 처음에는 분명히 잠자기 전에는 많이 이기고 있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다 상대방 후보가 그 이겼다고 나와서 저희도 너무 황당했고, 네, 그래서 사전선거가 개표되고 나서 갑자기 뒤집어졌기 때문에 저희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을 했는데, 그 많은 유튜버분들이 그 의혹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유튜버 방송을 해주셨고, 그 부분 때문에 저희도 아, 이런 이런 저런 저런 잘못이 있구나.
예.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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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사전선거 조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다 뒤집어져 가지고, 예. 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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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도 그런 부분을 파악했고, 다, 그 저희가 사실 그 결과지만 봐도 그 과정을 저희가 모르더라고 하더라도 저희가 고등학교 수학만 배운 사람이라면 이게, 이게 그, 어, 당일 선거가 큰, 큰 집단이고 사전 선거는 작은 집단인데 큰 집단의 결과대로 작은 집단의 결과는 가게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네네네네. 네. 예. 그쵸. 조작됐다는 거. 예. 네네네. 그게 육삼삼육이 인천, 서울 다 나온다고 수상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 예, 그 비율도 되게 인위적이고 그 본선거와 사전선거의 그 비율이 너무 틀린 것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분명히 부정선거다.
육삼삼육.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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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과만 보고도 부정선거다 확신을 했고, 그다음에 많은 유튜버분들이 그 과정 또 여기 공정연 분들이 많이 그 직접 눈으로 쫓아다니면서 어, 보여주신 여러 가지들이 저희가 아, 이 사전 선거가 많이 조작돼 있구나 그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했고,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그 제가 고향위원장 하면서 밤에 찍힌 거 유튜브로 찍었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걸 보내드리면 많이 퍼뜨려 주시고, 또 우리가 선거 조작송을 만들어서 주현미의 또 만났군 또 만났어 거기다가 했는데 그게 지금 팔백 회 이상 올라갔어요.
예, 예. 그, 그거, 예. 아, 네네. <laughs> 네.
왜 그러면 제 유튜브가 지금 이백 명밖에 없는데 그거도 보내줄 테니까 친구들한테 많이 퍼뜨려 주세요.
아, 네. 그리고, 그리고 저희는 진짜 이번, 예, 예. 제가 이번 선거만 조작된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문제, 노무현 때부터 그러니까 그 김대중 정권 때 법을 다 바꿔서 이 개표기 부정한 방법에 쓰이는 개표기로 예, 사전선거 만들고 다 작업을 해서 노무현 때부터 했고 문재인 당선 때도 했고 지금 지방선거 뭐 시의원 선거 다, 다 그렇게 해서 예,
퍼뜨려야 됩니다. 노무현 때부터. 네. 예, 예, 예. 하고 또 사전선거 만들고. 네네네. 예. 다 그렇게 해서 서울에 보세요. 서초구 하나만 놔두고 다 더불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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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아무리 사람들이 지지한다도 그렇게 못 나오거든요. 응, 응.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 과연 어 불공정한 어 한국 한국을 만들어서 결국 불공정한 어 나라로 만드는
아니요. 여기서 뒤집지 못하면 앞으로 선거에도 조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권이 사라집니다.
네, 네, 그 자유
그리고 자기들이 공산화를 만들어 버릴 겁니다.
그렇죠. 예, 저희 저희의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이 모든 행정기관과 모든 이런 기관들이 국민의 뜻에 따라 운영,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어?
응. 예.
국민의 뜻에 따라 어, 그 선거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지, 지금 사회 현상이 보면은 온갖 불법과 비리가 그, 어, 예, 경제는 망가지고 있는데도 그 아무런 죄책감 없이 어?
예. 그쵸. 그 경제는 폭망하고 있고.
또,
이해찬이가 백 년 집권한다 했잖아요. 그게 선거 조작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네, 그 얘기 그렇죠. 그, 그걸 어떻게, 예, 어떻게 기업도 백 년 가기가 힘든데, 어떻게 그 같은 한 당에서, 네, 백 년을 하나요.
어떻게 백 년 집권할 수 있어요? 그치. 그치. 한 당에서 국민들을 오천만이나 되는 국민을 몰래 오백 명이면 가능할 수도 있어.
예, 예, 그거는,
다 포섭해갖고. 근데 오천만을.
네, 그것도 그렇고, 지금 정치라든지 경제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국민들이 원하지 않는 공산주의에 가까운 입법들을 많이 이 사회 그 개헌부터 시작해서, 네, 네, 네.
예. 네네네. 예. 공수처법이라든지 헌법에서 자유를 앞으로 뺄 겁니다. 그러면 다 공산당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국민들이 그 의사를 확, 확실하게 표현을 해주지 않으면 어, 이, 이 집단들은 어, 끊임없이 조작을 해서 저희를 진짜 개돼지 노예로, 국민을 개돼지 노예로 삼겠다, 이런 저희도 위기의식이 있거든요.
공산당. 네. 네. 어, 예. 지금 벌써 개돼지로 거의 다 왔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고, 왜냐하면 지금 기존의 언론들이 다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다 더불당 쪽 그 문재인 패거리가 다 된 지가 이미 사 년 전입니다.
예. 네, 네. 이게 또 근본적으로 문제는 중국에서 뒤에서 조작하고 있고, 중국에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뿌려서 예, 언론, 언론사들과 또 국회의원들을 다 매수했기 때문에.
네. 그렇죠. 하나 희망적인 거는 예. 다 넘어갔고요. 제가 한마디 하겠는데 희망적인 거는 최근 유튜버 이런 데서 미국 씨아이에이하고 그 유엔 그 조사단이 우리나라를 조사하러 온답니다.
네. 네, 네.
왜?
아, 이 확정이 됐나요?
중국, 중국이 부정선거에 개입했기 때문에 미국이 개입하고 있는 정황이 지금 보여서 우리는 그걸 약간 희망으로 갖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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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도 트럼프, 미국에서 저희 딸들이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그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미국 사람들이 존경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저희 나라를 도와주기를 저희도 간절히 예, 기도하고 있고, 지금 대선, 그 민주당하고 대선을 하고 있는데 절대 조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 저희 나라는 희망이 없거든요.
예. 아, 예. 아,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거기도 중국, 중국, 중국에서 엄청난 돈을 조 바이든 아들한테 뿌려가지고 그, 그 오바마 시절, 민주당 시절에 중국이 그렇게 그 많은 돈을 벌고 큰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누리고 살았죠? 어.
그, 그, 그것 때문에 지금 미국도 피해를 보고 있고 저희 나라도 피해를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조작 선거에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그럼 미국도 선거를 잘 하셔야 되네요.
예, 저, 아니, 저희는 선거권은 없고요.
응.
한국 시민이기 때문에 저희는 공부만 하러 가고 있고, 거기 계신 이제 그 한국, 그 저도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한국 분들은 예, 많이 그거를, 예, 많이 그거를 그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응. 그쵸, 그쵸. 어. 응. 어, 어. 교회 가서 많이 그거해서 얼굴을 가려달라니까 제가. 응, 응, 응. 아, 예.
그래서 정말, 정말,
그, 그 동네 정보도 참 감사합니다. 이제 칠 분 다 지나갔으니까 딸내미하고 삼 분 정도 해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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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딸내, 딸내미 언니야.
네. 네.
이십일 세 어떻게 여기 이렇게 대, 뭐지, 집회까지 나오고 너무 고맙다. 우리가 네가 돌아오기 전까지 나라를 바로 세워 놓을게. 네 성의를 봤어도.
감사합니다.
자, 언니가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해봐.
아, 잘 못 들었어요.
소리, 큰 소리로. 자, 여기까지 낮추고.
아, 네.
언니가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봐라.
아, 저는 많은 젊은 분들이 이 부정선거를 알고 많이, 네, 시, 시위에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어, 좀 크게. 아, 당연히 시위에 참석해야 된다고?
아, 네.
그치. 엄마 따라 나와줘서 고마워.
당연히.
아, 네.
네, 혼자도 가요.
어.
<laughs> 네, 네, 네.
혼자도, 혼자도 해. 블랙 시위 가는 거야? 아이고야, 언니야, 블랙 시위도 가?
네.
블랙 시위 가는 마음을 한마디만 얘기해 보세요.
아, 저는 거기 가서 이제 지나, 지나다니는 분들한테 많이 알리고 싶어서 가서 참여하는 거고요.
더 크게. 어,
많은 분들이 정말 이 잘못된 것을 알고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어. 알리고 싶다. 자, 언니야, 이제 그만 말해도 된다. 아줌마가 말하고 말게.
네.
그래서 이 이십일 세 소녀는 강남역 블랙시위도 열심히 나간답니다. 너무나 감사해요, 두 모녀님. 예, 그리고 우리 공정님에 후원한다고 대표님 명함도 받아가셨어요. 두 사람 복 많이 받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